코린이 전문방송 슈팅 코인 방송입니다. 자, 메디블록 잠깐 보시겠습니다. 어, 뭐 원래 요 근래에 좀 핫한 종목이죠, 메디블록. 음, 그래서 뭐 일 차트로만 잠깐 보시면요. 음, 현재 백육십일 원인데 메디블록이 아이고 괜찮네요. 그죠? 그래프가 보-, 자, 일단 이평선들이 어제 그 사월 이십구일 날 이 양봉이 생겼을 때 이평선 오 일, 어, 그 다음에 오십 일, 십 일이 한꺼번에 다 양봉을 통과해서, 그죠? 통과해가지고 지금 오늘 이게 이제 양봉으로만 끝나면 이 양봉을 오 일 이평선이 밑에를 다 받치면서 뭔가 좀 이렇게 상승하려고 하는 그런 지금 상황이 와 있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상승하게 되면 일 차적으로 갈 수 있는 구간이 메디블록이 한 백구십팔 원까지 한번 가볼 수 있는 거고요. 조금 세게 가면 여기까지 한 이백, 이백사십 원 정도? 어, 그 정도까지 한 두 개 정도, 어, 저항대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참조하시고요. 또 이제 메디블록이 주의할 사항은 여기를 깨면 안 되죠. 일단 어, 여기 뭡니까? 십오 일 이평선은 깨면 안 되죠. 일단 처음으로 백사십팔 원 어, 깨는지 안 깨는지 잘 보고 대응하시면 되고요. 거기만 안 깨면은 조금 상승 확률이 한 팔십 퍼센트, 하락할 확률이 한 이십 퍼센트인 지금, 어, 상황입니다. 그리고, 어, 만약에 백사십팔 원을 깼다 그러면 여기까지 올 수 있습니다. 백이십이 원대, 백이십오 원대까지 올 수 있으니까 참조하시면서 메디블록, 어, 대응하시면, 어, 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은 회원님들 코인 슈팅에 강력한 힘이 됩니다.